네, 21일 목요일, 저는 지금 서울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에 광주 작업, 그 미러필름 작업하는 거를 몇 장을 좀 다시 추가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다시 처리하러 차로는 내려갈 수가 없고 지금 KTX를 타고 내려가서 새벽에 마무리를 짓고 아침 첫 KTX를 타고 다시 서울로 복귀해서 내일 일정을 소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럼 서울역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렌트카 빌려가지고 바로 현장 가가지고 8군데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렌트카를 빌렸는데 아직 시간이 한 10분 정도 남아가지고 저는 일단 장비부터 세팅을 하겠습니다. 저기 또 물 뜨는 데가 있어가지고 물도 뜨고 장비 세팅을 먼저 하고 시간 되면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여기 화계중앙로 다시 도착했습니다. 저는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있고요. 사실은 구름과자도 하나 먹고 있습니다. 아, 여기 또 분명히 체크되어 있는 데 중에 작업이 안 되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구름과자 하나 먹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씨발, 이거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분명히 시트지로 덮여 있었는데 지금은 또 안 덮여 있네요. 이거 일단 작업되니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작업 이제 다 끝냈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열차 타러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광주 송정역으로 가서 다시 요기 좀 하고, 그리고 첫 차 타고 바로 올라가서 내일 일정 두 번째 가야 되는 곳이 서울대학교입니다. 거기 시트지 몇 장 뜯어주러 가는 건데 그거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렌트카 반납하고 이제 KTX 열차 다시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1시간 정도 턴이 있어가지고 어디 근처에서 식사 좀 하고 저는 서울로 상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식당 디스 잘 안 하는데, 제육덮밥 시켰는데 고기 한 2점인가 3점이 있습니다. 그냥 국물이 있어가지고 억지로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창동으로 다시 도착했습니다. 집에 가서 짐 정리하고 차에 실려있는 짐들 정리하고 사무실 바로 가지 않고 오늘 서울대학교가 두 번째 현장인데 거기 두 번째 현장 마무리하고 저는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쪽에 보면은 미름이 분식과 김밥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굉장히 혜자입니다. 김밥 한 줄에 아직도 1,000원이고 떡볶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 근데 저는 지금 일단 먹지는 않을 겁니다. 네, 저는 그러면 오늘 금요일 현장 서울대학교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 차는 뭐죠? 이게 왜 뚜껑을 열고 가는 거지? 고장이 났나? 신기합니다. 야, 오늘 신기한 차들 굉장히 많습니다. 또 앞차 액티오는 뒤에 유리 깨진 상태로 그냥 가시네요. 뭐 오늘 깨지셨는지는 모르겠는데.